경제 위기가 닥치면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주가는 폭락하고 환율은 요동칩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투자자는 두려워집니다. 이때 등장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세이프헤븐, 안전자산입니다. 세이프헤이븐 말 그대로 돈이 숨는 피난처. 위험에서 벗어나 자산을 지키는 도피처입니다. 세이프 헤븐은 위기 속에서 빛납니다. 투자자는 안전한 곳으로 자금을 이동시킵니다. 그게 바로 안전자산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세이프 헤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세이프헤븐 자산 첫 번째, 금 골드. 인류는 수천 년 동안 금을 안전자산으로 여겨왔습니다. 두 번째, 미국 국채. 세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채권, 달러의 힘을 바탕으로 합니다. 세 번째, 일본 엔화 제이피와이. 위기 때마다 강세를 보이는 안전통화입니다. 네 번째, 스위스프랑 씨에이치에프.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 덕분에 대표적 피난처입니다. 이외에도 현금, 일부 안정적 부동산이 포함되기도 합니다. 세이프 헤븐은 다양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신뢰, 안정성, 그리고 유동성입니다. 역사적 위기 속에서 세이프 헤븐은 증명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주가는 폭락했지만 금 가격은 올랐습니다. 미국 국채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전 세계가 불확실성에 빠졌습니다. 이때 투자자들은 다시 금과 달러로 몰렸습니다. 위기 때마다 반복되는 현상. 세이프 헤븐은 단순한 자산이 아닙니다. 위기를 버티는 생존 도구입니다. 투자자는 세이프 헤븐을 통해 두려움을 관리합니다. 이건 인간 심리와도 연결됩니다. 세이프 헤븐은 위험 자산과 대조됩니다. 주식, 원자재, 신흥국 통화는 위기에 취약합니다. 안전자산은 반대로 가치가 유지되거나 오릅니다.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세이프 헤븐은 균형추 역할을 합니다. 모든 걸 위험에 걸 수는 없습니다. 일부는 반드시 안전자산에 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위기가 와도 전체 포트폴리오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분산 투자 전략의 핵심입니다. 안전자산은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라 전략적 방패입니다. 위기 때 돈은 어디로 숨을까요? 바로 세이프헤븐, 안전자산입니다. 금, 미국 국채, 엔화, 스위스프랑. 이들은 단순한 자산이 아닙니다. 투자자 심리를 지켜주는 피난처입니다. 세이프 헤븐은 위기를 대비하는 투자자의 안전벨트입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에는 세이프 헤븐이 있습니까? 불확실성의 시대, 안전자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첫걸음. 그 시작은 세이프 헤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